다 함께 찬송 사백 장, 사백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사백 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 아멘.
성경 말씀 여호수아 십육 장 십칠 장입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과 십칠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사십사 페이지 여호수아 십육 장 십칠 장 두 장 말씀을 교독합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롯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 북쪽 믹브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 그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므낫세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니라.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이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 므낫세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거주하여
이스라엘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개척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새벽부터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총이 오늘 새벽부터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모든 가정과 건강과 사업과 일터 위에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에서부터 십구 장까지는 요단강 서쪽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아홉 지파 반지파에 관한 기업을 분배하는 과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십오 장은 유다 지파에 관한 기록이고 십육 장과 십칠 장은 이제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십육 장과 십칠 장에 보면은 요셉의 후손들이 이렇게 많은 땅을 기업으로 상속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요셉의 장자였던 므낫세는 요단강 동쪽에서도 상당수의 땅을 차지하고 있었고, 그리고 요단강 서쪽에서도 적지 않은 땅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므낫세 반지파란 말이 생긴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에브라임 지파가 또 있어서 가나안 중, 중앙에서부터 북쪽으로 므낫세 지파와 더불어 상당한 땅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므낫세 지파는 요단강 동쪽에도 많은 땅, 그리고 요단강 서쪽에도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었고, 또 에브라임 지파도 그에 못지않은 상당한 땅을 차지하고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요셉이 야곱의 장자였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루벤이었지만 루벤은 장자의 지위를 잃게 되죠. 그 어머니 서모였던 빌하를 빌하와 동침했기 때문에, 그리고 요셉이 그 형제들을 살린 공로 때문에 요, 야곱의 장자는 요셉이 됩니다. 그래서 요셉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장자가 이제 므낫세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셉의 해골을 가지고 이제 사십 년의 광야 기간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입성했을 때 요셉의 뼈를 묻은 곳이 세겜인데, 세겜이 바로 므낫세에 속한 영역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절대적으로 우리의 공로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많은 종교가 공로로 자신의 죄악을 씻으려고 해요. 내 죄악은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선을 쌓고 공덕을 쌓아서 내 죄를 희석시키려고 합니다. 이것을 공로사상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은 공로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하고 많은 공을 쌓고 많은 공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구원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밖에 없어요. 주님의 보혈밖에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것은 모든 사람이 공평해요. 모든 사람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급은 달라요. 천국은 모든 사람에게 공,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사람들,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은 다 공평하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급은 달라요. 우리 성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를 하면 안 돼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 이겁니다. 이거 하나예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 공로 전혀 개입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급은 각자가 다 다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요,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사람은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사람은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고, 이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사람에겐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상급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선을 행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을 하고 봉사를 하게 된다면 그 헌신에 대한 그 상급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것이 천국에서도 상급으로 있을 것이고 이 땅에선 하나님의 갚아주심의 축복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요셉이 그런 거예요. 요셉이 쌓은 그 공로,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베풀었던 친절과 사랑, 요셉이 그 형제들을 살렸을 때 그는 야곱의 장자가 되었고 그리고 그 후손들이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므낫세는 요단 동쪽에도 반지파, 요단 서쪽에도 반지파가 되었고 많은 땅을 차지하고 후손들이 잘 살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게 마련해 준 것이 바로 요셉이었고 그 결과가 가나안 땅 정복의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들, 우리 자녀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유산으로 남겨주고 또 좋은 것을 제공해주고 싶습니다. 이것은 모든 부모의 똑같은 심정이에요. 그렇지만 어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남겨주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들이 축복을 물려줄 수 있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와 제 아내는 자주 고백을 합니다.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좋은 교회에 와서 이렇게 좋은 성도들 만나고 이런 축복을 받아 누리는 것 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우리 어머니가 또 행한 그것에 대한 축복이기도 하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지금까지도 감사를 드립니다. 제 어머니가 저에게 물질적인 유산을 많이 남겨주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영적인 신앙의 유산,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 다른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어준 그 모든 것들, 지나고 나니까 그 모든 축복을 제가 받아 누리고 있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했던 그 모든 일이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걸 갚아주시고 있다는 것을 제가 문득 문득 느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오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 땅을 분배받는 과정을 통해서 왜 요셉 자손들은 이렇게 많은 땅을 받게 되었을까? 왜 요셉 후손들은 이렇게 큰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을까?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도 이 시대의 요셉이 되어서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좋은 신앙의 유산을 남겨줄 뿐더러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축복을 물려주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후손들에게 갚아주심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며 함께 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가정을 꾸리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우리 성도들 세상으로 출하며 또한 세상에서 한 주간 동안 살아가게 됩니다. 팬데믹이 확산됨에 따라서 두렵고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를 지켜 주옵소서. 모든 성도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또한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심으로 세상의 악이 우리 성도들을 삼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선한 능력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 천국의 기쁨이 세상을 삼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로 인해서 하나님, 하나님께, 하나님의 복음이 그 땅 가운데 임하고 모든 어둠이 물러가며 빛이 어둠을 이기듯이 우리 성도들이 어둠의 세력을 모두 무찔러 이기는 거룩하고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어둠은 단 한 번도 빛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 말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 성도들이 한 줄기의 빛이 되어서 그곳에 갈 때 그 지옥 권세가 떨게 하시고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위해 우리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믿음으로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총으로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며 아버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업과 일터와 수고하고 땀 흘린 삶의 현장 가운데 주의 능력 베풀어 주시고 매일 내려주시는 만나를 거두며 일용할 양식으로 기뻐하고 참된 만족과 감사함이 넘치는 복된 나날들 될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지켜 주옵소서.
모든 가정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인된 가정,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는 가정이 되어서 참된 위로와 안식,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며 천국 가정이 되어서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자녀손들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들과 동행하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총으로 승리할 수 있는 모든 자녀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육신의 질병과 고통으로 인해서 아파하고 있는 성도들 오늘도 기억해 주셔서 주님의 손길로 만져주셔서 속히 치유함받고 나음받게 하시며, 팬데믹이 점차 확산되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속히 모든 팬데믹이 물러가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이 사회가 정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팬데믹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음성을 듣게 하시며 모든 교회들이 정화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 연단을 통해서 불같은 이 연단을 통해서 순금 같은 믿음으로 정련되어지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이 팬데믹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며 생명과 구원에 이르는 사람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접하며 애굽에게 내린 그 재앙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많아졌던 것처럼 이 팬데믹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아버지 각 가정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기도 들어주셔서 응답해 주옵소서. 답답한 심령 다 풀어주시고 기쁨과 감사와 만족과 하나님 안에서의 힘과 능력을 덧입을 수 있는 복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